바나나킹을 초코우유에 부셔서 넣어볼게요. 루루체체 TV! 안녕, 루루체체 TV의 체라예요. 오늘은 새로운 편의점을 찾아라! 오늘 갔는데 이런 새로운 바나나 킹 초코우유가 있었어요. 너무 이게 신기하지 않나요? 마셔볼게요. 맛있어요. 초코랑 바나나 킹 맛이 나. 바나나 킹 맛이 조금 나요. 얘한테 바나나 킹 초코우유 어떻게 만드는지 물어볼게요. 짱구야, 바나나 킹 초코우유 어떻게 만들어?
그것도 몰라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초코우유에 바나나킥 부셔서 넣으면 바나나킥 초코우유 아니겠어요?
<laughs> 바나나 킹을 초코우유에 부셔서 넣어볼게요. 맛있겠다. 봉투 주세요. 이제 넣어볼게요. 이제 부셔볼게요. 어우, 손 아파. 가루가 돼버리네. 이거 한번 보세요. 가루가 됐어요, 가루. 이제 가루가 준비됐어요. 초코우유를 컵에 따를게요. 이제 초코우유를 따를게요, 컵에다가. 다 넣어? 이 초코우유가 짱구랑 색깔이 똑같네요. 바나나킹 초코우유도 컵에 따라볼게요. 이거 색깔이 얘는 진하고 얘는 연해요. 색깔이 달라요. 이제 바나나킹 가루를 넣어볼게요. 바나나킹 가루를 다 넣어볼게요. 나머지는 이렇게 넣어볼게요.
다 났어요. 얘를 뚜껑을 닫고서 쉽게 쉽게 해볼게요. 엄마 뚜껑 주세요. 이제 쉽게 쉽게 해볼게요. 냄새는 쟤랑 똑같아요. 먹어볼게요. 그냥 초코우유 맛나요. <laughs> 집에서 만들어 보는 것보다 편의점에서 사는 게 더 맛있는데 너무 재밌는데 얘가 더 맛있어요. 여러분도 그래도 부셔서 먹어보세요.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더 맛있는 거 가져올게요. 그럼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